안녕하십니까. 두산공작기계 남산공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두산공작기계 생산기술팀 신명수입니다. 금일 저는 여러분께 두산공작기계 복합가공 터닝센터 PUMA SMX 생산공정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산공작기계 복합가공기는 이천이 년 일 세대를 시작으로 천삼백여 대가 생산되었으며 두산공작기계의 셀 생산 방식을 적용, 첫 공정부터 출하 공정까지 철저한 조립 공정 관리와 단계별 품질 관리 시스템, 정밀성 보장 인증을 통해 글로벌 top 수준의 품질력을 보장합니다. 이곳은 두산 오면 가공기인 디씨엠을 이용하여 고정밀 베드를 가공하는 곳입니다. 디씨엠은 대형 공작물 가공을 위한 전문 가공 장비로 장시간의 가공부하에서도 쉽게 변하지 않는 가공 정밀도를 보장합니다. 오면 가공기 라인은 각 계절별 적정한 항온 관리를 하고 있으며 베드 가공 시 진직도 삼 미크론, 직각도 삼 미크론의 정밀 가공을 실현합니다. 이곳은 spindle body를 가공하는 정밀 가공실입니다. 두산의 고정밀 절삭기계인 에이치에스피와 지그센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복합가공기의 핵심인 spindle body를 포함하여 주요 유니트의 정밀 가공이 이루어집니다. 정밀도 유지를 위한 항온 항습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곳에서 가공된 spindle body는 동심도 오 미크론 이하로 관리됩니다. 정밀 가공기에서 가공된 모든 부품들은 삼 차원 정밀 측정과 통계적 품질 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스핀들 연삭실입니다. 두산 공작기계는 한국 최초로 cap to polygon 연삭을 통해 최상의 정밀도를 유지합니다. 다음은 스핀들 헤드 조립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곳 역시 정밀도를 위해 항온 항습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베어링을 조립하는 clean room에서는 복합가공기의 핵심 유니트인 밀링 spindle과 비축이 조립된 후 테스트 벤치에서 유니트의 신뢰성을 확인한 뒤 대조립 라인으로 인계됩니다.
지금까지 주요 유니트의 가공 조립 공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조립 라인으로 이동하여 각 제품의 조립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공작기계의 조립 라인은 일 인의 작업자가 시작부터 완성까지 책임을 지고 작업을 실행하는 셀 생산 방식을 적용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품질의 편차를 최소화하고 높은 수준의 생산 안정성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모든 조립의 베이스인 베드가 설치되고 엘엠 가이드와 볼 스크류의 조립이 진행됩니다. PUMA SMX는 고정도, 고속화, 롤러 타입 엘엠 guideway를 채용하여 비절삭 시간을 최소화합니다. 축개 정도 작업을 통해 정밀하게 조립이 되었는지를 확인합니다. 모든 유닛들은 메인 구조물에 수직적으로 장착되어 구조적인 강성 안정화 상태로 어떠한 가공 조건에도 안정된 성능을 보장합니다. 정밀성 유지를 위해 주요 유니트는 조립 후 아이에스오 기준보다 엄격한 두산공작기계 자체의 정적 정밀도와 이송 정밀도의 기준에 따릅니다. 에이티씨는 조립한 상태에서 이십사 시간 연속 운전을 통해 신뢰성 테스트를 합니다. 철저한 절삭유 누유 검증을 진행합니다. 최종 조립이 완료된 기계는 철저한 출하 검사를 거쳐 고객에게 인도됩니다.
지금까지 PUMA SMX의 조립 과정을 살펴보셨습니다. 앞으로도 두산공작기계는 고성능, 고품질의 제품과 복합가공 솔루션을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